안녕하세요. 허승용 회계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종합소득세 신고기한도 이제 불과 열흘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종합소득세 신고만 끝나면 이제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종합소득세 신고 결과는 단순히 세금 납부로 끝나는 게 아니라 건강보험료나 대출, 그리고 향후 법인전환 전략 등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사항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종합소득세 신고가 세금에 어떤 항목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미리 어떤 걸 준비하면 좋을지 핵심 내용 세 가지를 짚어서 정리해 드릴 텐데요. 이번 종합소득세 신고가 끝나고 나서 아, 그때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 걸 하고 후회하시지 않도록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합소득세 신고가 영향을 미치는 첫 번째 항목은 바로 건강보험료입니다. 보통은 세금에만 집중을 하다 보면 종합소득세 신고 금액이 건강보험료 산정 기준이 된다는 사실을 놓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데요. 특히 건강보험료 지역가입자이신 분들은 이번 오월에 신고한 이천이십사 년 귀속 종합소득세 신고 소득금액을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부터 건강보험료가 새롭게 조정되어 부과됩니다. 사업자분들의 경우 순이익이 높아지면 당연히 소득세 부담도 커지기 때문에 절세를 위해 여러 가지 비용 처리 등을 통해 소득금액을 최대한 낮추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건강보험료도 자연스럽게 낮아진 소득금액을 기준으로 산정이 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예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순이익은 높지만 세액공제나 세액감면을 적용받아 소득세가 거의 없거나 아예 없는 분들입니다. 특히 대표적인 사례가 청년 창업 중소기업 특별세액감면을 적용받는 경우인데요. 이 청년 창업 중소기업 특별세액감면을 적용받는 경우 소득세만 백 퍼센트 감면될 뿐 건강보험료는 감면과 상관없이 소득금액을 기준으로 산정이 됩니다. 즉 소득세가 전액 감면된다고 해서 소득금액 자체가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건강보험료는 소득금액을 기준으로 부과가 되는 건데요. 그래서 실제로 소득세가 없다고 해서 종합소득세 신고에 소홀했다가 십일월에 부과된 건강보험료 고지서를 보고 뒤늦게 놀라거나 후회하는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따라서 청년 창업 중소기업 특별세액감면이나 각종 세액공제를 통해 종합소득세가 거의 부과되지 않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건강보험료는 소득금액을 기준으로 부과되기 때문에 절세한 소득세만 믿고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세액 감면 여부와 상관없이 건강보험료까지 고려한다면 사업 관련 비용을 최대한 반영해서 종합소득세 신고금액 자체를 낮추는 전략이 중요하다는 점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만약 이천이십사 년 한 해의 사업 실적이 좋지 않아서 이천이십삼 년보다 종합소득금액이 줄어든 사업자라면 건강보험료를 더 빨리 줄일 수 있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바로 건강보험 소득정산조정 신청 제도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귀속 소득금액 증명원이 발급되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소득 조정 신청을 하게 되면 그 다음 달부터 낮아진 이천이십사 년의 소득을 기준으로 건강보험료가 적용되기 때문에 조정 신청만 잘해도 상당한 금액을 절약할 수 있는 셈인데요. 만약 소득 조정 신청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까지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의 높은 소득을 바탕으로 계속 높은 건강보험료를 납부하게 되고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의 소득을 기준으로 낮아진 건강보험료가 부과됩니다. 조정 신청을 하는 것과 비교하면 몇 개월이 더 지나야 이천이십사 년의 소득을 기준으로 건강보험료가 부과되는 건데요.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 소득이 이천이십삼 년보다 줄어든 분들이라면 칠월 이후 바로 건강보험 소득정산제도 신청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에 소득정산조정을 신청한 경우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십이월 기간에 대한 건강보험료는 최종적으로 국세청에서 제공하는 이천이십오 년 확정소득 자료를 기준으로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에 다시 정산이 되는데요. 즉 소득정산조정 신청 대상이 되는 이천이십오 년의 소득을 기준으로 한 확정 건강보험료를 계산해서 이천이십오 년에 실제 납부한 건강보험료와 비교해서 납부 금액이 적을 경우에는 차액을 추가로 납부하게 되고, 반대로 실제 납부 금액이 확정 금액보다 많을 경우에는 환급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소득 정산 조정 신청을 통해 건강보험료의 일부를 미리 줄일 수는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 실제 확정된 소득금액에 따라 최종적으로 건강보험료를 환급을 받을 수도 있고 오히려 추가 납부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보험 소득조정 신청은 이천이십오 년에 소득이 낮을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에만 신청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종합소득세 신고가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바로 대출입니다. 대부분의 금융기관에서는 대출 심사 시 소득금액을 가장 중요하게 평가하는데요. 당연히 소득금액이 높을수록 대출 한도도 커지고 대출 조건도 유리해지게 됩니다. 그런데 종합소득세 절세를 위해 사업 관련 비용을 최대한 반영해서 소득금액을 낮춰 신고한 경우 사업의 수익성이 낮은 것으로 판단돼서 기존 대출의 연장이 거절되거나 신규 대출에서 원하던 한도만큼 승인이 되지 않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자율과 같은 대출 조건에 있어서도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득세 절세도 물론 중요하지만 현재 대출이 있거나 신규 대출을 준비 중이신 분들이라면 단순히 절세만을 목표로 소득금액을 지나치게 낮추지 않도록 전략적으로 균형을 잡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꼭 짚어드려야 할 부분은 정책자금 대출과 관련된 사항인데요. 정책자금 대출이란 공공기관이나 보증기관을 통해 우대 조건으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제도를 말합니다. 이러한 대출을 신청할 때는 사업자의 수익성이나 재무 건전성을 평가하기 위해 사업자의 재무상태표나 손익계산서와 같은 재무제표 제출을 요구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요. 하지만 단순경비율이나 기준경비율과 같은 추계신고를 하거나 간편장부 대상자의 경우 종합소득세 신고 시 재무제표를 제출하지 않기 때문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더라도 재무제표 증명원을 발급받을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추계신고로 세금 신고도 간편하게 하고 절세는 성공했지만 재무제표가 없어서 대출이 불가능한 경우도 발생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따라서 정책자금 대출을 고려 중이신 분들이라면 대출 진행 시점에 재무제표 제출이 필요한지를 꼭 먼저 확인하시고, 재무제표 제출이 필요한 것으로 확인되는 경우에는 복식장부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시는 것이 대출 측면에서 더 유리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종합소득세 신고 방식은 단순히 절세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자금 조달 계획까지도 함께 고려해서 선택하시는 것이 장기적으로 훨씬 더 좋은 전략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법인 전환입니다. 종합소득세 신고가 마무리되고 나면 높은 순이익으로 인해 소득세를 많이 납부한 사업자분들일수록 아, 이제는 법인으로 전환해야 하나 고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개인 사업자로 남을지 아니면 법인으로 전환할지는 단순한 절세 문제가 아니라 사업구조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의사결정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걸 망설이다가 법인전환 시기를 놓치곤 하는데요. 그래서 종합소득세 신고가 끝난 직후 법인전환 여부를 빠르게 검토하고 법인전환이 유리하다고 판단되면 가능한 상반기, 늦어도 삼 분기 중에는 법인전환을 완료하는 것이 세금 측면에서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빠르게 법인전환을 결정하셔서 만약 유월 말에 맞춰 법인전환을 진행하는 경우 세무적으로 유리한 점이 있는데요. 유월 말 기준으로 법인전환을 하게 되면 유월 말일자로 폐업한 개인 사업자는 폐업일인 유월 삼십일까지의 거래에 대해 칠월 이십오일까지 폐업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개인 사업자의 상반기 부가가치세 신고기간과 폐업 부가가치세 신고기간이 동일해지기 때문에 부가가치세 신고 부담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상반기까지는 개인 사업자로, 하반기부터는 법인으로 소득이 분산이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세금 부담도 줄어들게 되면서 절세 효과도 기대할 수 있는데요. 반대로 연말에 가까운 시점에 법인 전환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불리한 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로 벌어들인 일 년치에 해당하는 순이익이 소득금액으로 잡히게 되고 종합소득세 과세 대상이 되기 때문에 높은 세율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고요. 법인 전환 시 개인 사업자의 영업권 평가 금액이 기타소득으로 과세되는데 이 기타소득이 사업소득과 합산되기 때문에 이로 인해 소득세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법인의 경우 개인 사업자와 달리 사업연도가 십이 개월에 미달하는 법인 설립 첫 해에는 법인세 과세표준이 연환산돼서 법인세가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 시월 초에 법인 전환을 해서 법인의 과세표준이 이억 원인 경우 이 과세표준은 십이 개월로 환산을 하기 때문에 이억 원을 삼 개월로 나누고 다시 여기에 십이 개월을 곱해서 환산된 과세표준 팔억 원으로 환산이 됩니다. 이억 원까지는 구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이 되고 이억 원 초과분인 육억 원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되는데요. 이렇게 계산된 법인세 일억 삼천이백만 원을 다시 십이 개월로 나누고 다시 삼 개월을 곱해서 최종적으로 삼천삼백만 원의 법인세가 산출이 됩니다. 개인 사업자처럼 연환산이 없었다면 단순히 과세표준 이억 원에 대해 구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되기 때문에 천팔백만 원의 법인세만 내면 끝나는 건데요. 개인 사업자처럼 연환산이 없었다면 과세표준 이억 원에 대해 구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이 돼서 천팔백만 원의 법인세만 내게 되면 되는데 이것과 비교하게 되면 약 천오백만 원이나 법인세를 더 부담하게 됩니다. 따라서 법인전환 시점이 연말에 가까워질수록 과세표준 연환산으로 인해 법인세 부담이 과도하게 늘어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법인전환을 올해 안에 하기로 결심하셨다면 늦어도 유월에서 구월 안에는 마무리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만약 연말까지 법인전환에 대한 판단이 어렵거나 아예 결정이 늦어졌다면 차라리 내년 초로 미루는 것이 절세 측면에서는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년 초로 법인전환을 미루게 되면 올해는 개인 사업자의 사업소득만 종합소득세로 반영이 되고 내년에는 영업권에 대한 기타소득만 따로 과세가 되기 때문에 개인소득이 두 개 연도로 분산이 되면서 각각 낮은 세율이 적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종합소득세 신고 법인전환을 고민 중이신 분들은 단순히 법인전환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의 문제를 넘어서 언제 법인전환을 하는 것이 가장 절세에 유리할까를 중심으로 전략적으로 판단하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종합소득세 신고가 세금 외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세 가지 중요한 항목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종합소득세 신고는 단순히 세금 신고로 끝나는 절차가 아닙니다. 종합소득세 신고 결과가 곧 건강보험료 부담으로 연결이 되고 대출 심사에 대한 기준 자료가 되고 앞으로의 사업구조 결정에도 영향을 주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서 한 장이 더 큰 재무전략의 출발점이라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절세와 사업 운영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허승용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